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월 팔일 오늘부터는요, 어, 확률 통계, 확률 통계 삼 등급 모의고사 달성하기 프로젝트. 네, 삼 등급 프로젝트, 어, 확률 통계에 대해서, 어, 여섯 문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팔일부터 해가지고, 네, 어, 다음 주 금요일까지. 자, 그래서, 어, 이번에 다뤄볼 문제는, 어, 이 여러 가지 순열인데요. 이제 중복 순열이거든요. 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풀 수 있는 내용이고요. 이제, 어, 제가 칠판에 이제 문제를 쓰다 보니까 좀 길어 보이긴 한데 문제가 네, 몇 줄 안 됩니다. 네. 자, 세 문자 에이비씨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중복을 허락하여 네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할 때, 자, 문자 A가 두 번 이상 나온다. 자, 어, 이제 어, 앞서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풀었던 그 뭐 수학, 어, 원이나 뭐 투나 미적분이나, 어, 달리, 어, 확률 통계에서 특히 이제 경우의 수 순열 조합 부분은, 어, 문제에서 이제 그 개념 정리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어, 핵심, 요점을 파악하는 게 문제풀이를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느냐 아니면 좀 복잡하게 푸느냐, 네, 관건이 될 거고요. 지금 일단 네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한다 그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제 네 칸을 그리면, 네, 네 칸을 그리면, 어, 지금 이제 중요한 얘기가 중복. 네, 중요한 얘기가 중복. 그러니까 똑같은 거 또 쓰는 거죠. 문자는 세 개밖에 없는데 칸이 네 개다. 그러니까 이제 중복, 네, 똑같은 거 또 쓴다. 그 다음에 일렬로 나열한다. 일렬로 나열한다. 이 말뜻은, 네, 순서를 따진다 이거죠. 순서를 고려한다. 그러니까 중복인데 순서 따진다. 아, 그래서 중복순열이구나. 네, 중복순열. 그쵸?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원별로 배웠습니다만 이 문제가 어느 단원의 어떤 유형 문제인지를 캐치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문제가 식이 아닌 문장으로 나오는 확률 통계에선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어, 문제 보니까 문자 A가 두 번 이상 나온다 그랬는데, 어, 사실 이제, 어, 문제가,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파악을 합니다. 어, 적어도란 말이 나오면, 아, 전체 경우에서, 어, 반대가 되는 경우 뺀다. 여사건. 근데 모의고사나 수능 문제에서는, 어, 적어도 또는 여사건이라는 말을 얘기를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푸는 여러분들이, 아, 이 문제는 여사건으로 푸는 게 훨씬 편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파악하는 게 핵심이죠. 그러니까 문자 A가 두 번 이상 나온다는 얘기는 문자 A가 두 번 나온다, 세 번 나온다, 네 번 다 나온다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뭘 생각한다? 여사건.
네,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에서 뺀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는 제가 뭐 정리를 좀 해드리면, 네, 뭐 특별한 건 아닌데, 전체 경우의 수에서 뺀다. 뭘 빼냐 하면 문자 A가, 문자 A가 두 번 이상 나온다의 반대가 되는 경우. 그러니까 뭡니까? 이 문제에서는 A가 한 번 나온다 또는 더하기 A가 빵 번, 한 번도 안 나온다. 이렇게. 네. 이게 이제 이 문제풀이의 가장 어, 뼈대가 되는, 네, 요점 정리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빨리 이제 풀어보면 별거 없습니다. 이제 어, 첫 번째, 첫 번째 A가 한 번 나온다. 네, A가 한 번 나온다. 요걸 제가 이렇게 쓸까요? 음. A가 한 번 나온다. 그러면, 그러면 지금 이 네 칸 중에서 A를 한 번 쓸 칸을 정한다. 어디입니까? 뭐 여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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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지. 네 가지. 뭐 사 피 일, 사 씨 일 뭐 똑같고요. 네 가지. 그 다음에 A를 뭐 여기 썼다라고 치면 나머지 칸에는 뭐 씁니까? B 또는 C. 네, B 또는 C를 쓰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B 또는 C 쓴다 두 가지. 여기도 두 가지. 여기도 두 가지죠. 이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번째는 A가 빵 번 나온다. A가 빵 번 나온다. 그러면 네, 뭐 끝났죠? A가 빵 번 나오니까 B랑 C로만 네 칸 채운다. 그러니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해가지고 이의 네 제곱. 네. 그래서 이 문제 풀이는 전체 경우의 수, 전체 경우의 수 A, B, C, A, B, C, A, B, C, A, B, C. 삼의 네 제곱에서 이거 둘 더한 경우의 수. 그러니까 어, 요거는 이제 이의 오 제곱이죠. 이의 오 제곱 삼십이 또는 이의 네 제곱 십육이니까 그래서 삼의 네 제곱 팔십일 마이너스 삼십이 더하기 십육 해가지고 얼마입니까? 얘가 이제 사십팔이죠. 네, 사십팔 빼니까 어, 삼십삼. 네, 삼, 어, 서른세 가지. 서른세 가지. 네, 이렇게 어, 간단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은 뭐 지금 뭐 지금 제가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쉬운 문제 찾다 보니까 어, 중복순열 문제긴 한데 뭐 중복순열 또는 뭐 원순열 또는 이제 같은 것이 있는 경우에 순열 해가지고요. 어, 여러 가지 순열에 관련된 어, 이 핵심 정리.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중복순열인지 여러 가지 순열인지 이걸 판단하는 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 문제 풀이에서는 여사건 풀이가 왜 편한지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겠느냐. 네, 그놈이 핵심이니까.
유사 문제들 많이 풀어보시면 도움 될 겁니다. 네, 오월 팔 일 어버이날, 네, 어, 풀이 끝!